안녕하세요, 게임아재입니다. 오늘은 5월 닌텐도 스위치 한글화 발매 예정 게임들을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가죠. 5월 26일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입니다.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보면 디아블로식의 hack and slash 액션 RPG로 느껴지지만 개발진은 고전 dungeon crawl 게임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그도 그럴 것이 디아블로와는 다르게 이 게임에는 클래스와 stat이 존재하지 않고 획득한 아이템을 강화하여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세팅을 하는 형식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스타일의 voxel 그래픽이 특징이고 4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인크래프트와는 상당히 동떨어진 느낌인데요. 취향에만 맞는다면 빠져들어 할 수 있을 것도 같네요.
By chewing ninja gum, you can dash at high speeds,
5월 27일 닌자라, 무려 무료 게임입니다. 8인 멀티플레이 TPS 게임으로 껌과 닌자라는 독특한 설정이 특징입니다.
disguise yourself,
그래픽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스타일이라 딱 보면 스플래툰이 생각나긴 합니다.
and wield an arsenal of skills. And speaking of arsenals, from heavy-hitting hammers to fast and flashy katanas to tactical tricked-out yo-yos, your choice of equipment could mean the difference between domination and defeat.
팀전도 있지만 기본은 battle royale 모드인 개인전이고 상대를 KO시키거나 object를 파괴해서 포인트를 많이 모으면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껌으로 상대를 못 움직이게 한다던가 nin수를 이용해 상대편을 변형시키기도 하고 껌과 닌자란 주제를 잘 활용한 것 같네요.
Ninjas thrive in clans, so cement your supremacy in 4-on-4 team battles that prove ninjas are most clever when they work together.
4월 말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고 5월 27일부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Will your efforts end in gummy disaster?
온라인 대전 시 닌텐도 온라인이 필요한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Or prove you're the master? When Ninjala sneaks up on Nintendo Switch, May 27th.
5월 28일 최근 출시된 이스9의 전작인 이스8이 스위치로 이식됩니다.
Let's get off this island alive!
이스8은 시리즈 중 가장 평이 좋았던 게임으로 나온 지 오래되었고 일본식 애니풍 색채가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 게임 자체는 상당한 수작입니다. 게임은 배가 난파되어 저주받은 섬으로 떠내려간 아들 일행이 같이 좌초된 인원들을 구조하고 힘을 합쳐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로 섬을 탐험하면서 퀘스트를 해결해 나가고 거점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재미가 쏠쏠하죠.
Red hair, fire. Who was that man?
비타에 비해 PS4 버전에서는 월등히 발전을 했었는데요.
Another vision?
스위치로도 이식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Or was it just a dream?
같은 날 우미하라 카와세 바주카라는 게임이 출시됩니다. 원래 이 시리즈는 와이어를 이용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인데요. 바주카란 부제를 달고 나오는 이번 신작에서는 고정된 화면에서 4명의 플레이어들이 경쟁하는 피 터지는 우정 파괴 게임입니다. 다른 플레이어나 몬스터를 로프로 캡처해놓고 바주카를 발사하여 적들을 제거하는 게임입니다. 대전 모드 말고도 같이 협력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챌린지 모드도 있다고 합니다.
Long ago,
이번 달 최고 기대작입니다.
two great titans came into existence.
제노블레이드 클로니클스가 remaster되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The Bionic.
그것도 한글화가 되어서 말이죠. 제노블레이드2는 스위치 초기에 할 게임이 몇 개 없는데 외국어로 출시되어 상당히 아쉬웠죠.
In the sky! It's a Mechon!
그 게임의 전작입니다. 일단 평이 2편보다 좋은데요. 메타크리틱에서 2편은 83점으로 평작인데 반해 닌텐도 위로 출시되었던 1편은 무려 92점이었습니다.
There was something strange.
이번에는 remaster답게 그래픽과 플레이 편의성이 개선되었고 음악도 일부 재녹음하였다고 합니다.
It was as if I could see into the future. I know you won't believe this, but Shulk can see the future.
RPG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에필로그 형식의 추가 스토리도 있다고 합니다.
It's not me. It's the power of the Monado.
Until at long last, the Illager found something
여기까지 닌텐도 스위치 5월 한글화 출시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요즘은 동숲이 워낙 세계를 지배할 기세라 대작들이 없네요.
that would change him forever.
그나마 제노블레이드가 한 줄기 빛입니다. remaster 출시긴 하지만요.
The Orb of Dominance.
이때쯤 닌텐도 다이렉트를 해서 뭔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Corrupted by evil, driven by vengeance, the Arch-Illager made all bow before him.